자, 1068번. 자, A, B의 좌표가 주어지고 Y축 위의 점이라고 하면 얘들아 P 좌표를 어떻게 잡아야 돼? 0, B 뭐 이렇게 잡으면 되지. 그지? Y축 위의 점이니까. 그지? 그러면 AP제곱, BP제곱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데? 뭐 별게 있나? A하고 P하고 거리 구해서 제곱하래. 그러면 5의 제곱, B 빼기 3의 제곱. BP제곱도 마찬가지야. 그대로 이어서 적어야죠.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B 플러스 1의 제곱. 그지? 자, 그러면 전개. 얘는 25. 얘는 B제곱 마이너스 6B 플러스 9 더하기 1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B 플러스 1. 자, B제곱 B제곱이니까 2B제곱. 자, 마이너스 6B 플러스 2B니까 마이너스 4B. 그러면 상수 얘는 10이고 2 35고 36이네. 근데 얘 최소값은 완전 제곱식을 생각해야지 당연히. 2를 묶어서. B는 누군지도 모르는데. 완전 제곱식 하려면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해주죠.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지? 그러면 2배의 b 빼기 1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나가면 마이너스 2가 돼서 플러스 34가 되겠지. 오케이? 오케이. 그럼 최소값이 34야. 누구일 때? B가 1일 때. B가 1일 때. 됐지? 응.